계급 쓸 때 빈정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상류, 지금 현 시대에서는 상류층, 뭐 중산층, 빈곤층 이렇게 나뉘잖아요. 근데 세상에서 이렇게 어떤 권력이나 가지고 있고 부를 따라서 이렇게 층을 가르지만은 바로 이런 속에서 바로 우리는 어떤 신분의 자리에 있었는지 돌아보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신분을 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읽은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의 소유가 된 백성, 그리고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이, 그 기이한 빛이 뭐예요? 바로 우리는 이 빛보다도 바로 예수님께서 그랬죠. 내가 빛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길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생명이고 진리라 하셨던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런 빛 안에서 그 빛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신분이 내가 어떤 신분이고 어떤 자에 태어났는가, 어떤 사람으로 태어났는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저는 북한에서 살면서 이러한 것을 모르고 살았잖아요. 대학 졸업하니까 집으로 가라. 뭐 간부를, 다른 사람들은 다 간부 자리에 가는데 집으로 가라. 이래서 더 화가 났고 더 절망하며 아이고 대학을 왜 갔을까 이렇게 하면서 살았는데 여기 와서 그것을 더욱 봤어요. 하나님께서 또 어, 인정해줘 가지고 이 나라에서 인정해줘 가지고 하나님의 공부를 대학원부터 공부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어, 나는 누구인가, 내 신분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또 더 되새겨보면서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아, 정말 나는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며 어떻게 쓰임 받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말씀을 계속 보다 보면 너는 모태에 있기 전부터 너를 택했고 알았고 너를 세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바로 우리가 택해, 택함 받았다는 게 우리 북한에서 김일성이 그 뭐야 당에 들겠다고 얼마나 노력 많이 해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되는 거예요? 절대로 아닙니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이제 우리 어, 유라 집사님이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어떻게 했어요? 영생을 주셨다고. 어제도 가서 그 간증을 하는데 우리 그 명성교회 집사님이 너무 은혜 받았다고. 우리 두 분이 장교 집사님하고 두 분 나와서 간증했는데 여명교회 성도들이 나와서 한 간증 너무 은혜 받았고 마음에 남는다 그래요. 이게 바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의 백성 구별해서 우리를 택해 주셔서 그것을 찬양하고 선포하면서 증거하는 것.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고 고백할 때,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찬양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입술이 이렇게 고백할 때 우리의 찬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잖아요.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셔서 이 땅에 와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그 제사장 같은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나라, 거룩이란 게 뭐예요? 이 세상과 구별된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보면 십구 장 육 절 띄워봐요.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십구 장 육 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려고 거룩한 백성을 삼으셔 구별되어서 불러주셨는데 바로 우리를 저 북한에서 이 땅에서 이 한국 땅에 있으면서도 지금 얼마나 마, 미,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고 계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자리에 모든 사람들이 제 지내고 지금 명절이잖아요. 추석 구정이라고. 그런데도 이렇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셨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삶의 삶이에요. 이자 우리 지연 학생이 나와서 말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죄인의 자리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이런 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게 어떻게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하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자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이 세상과 구별해서 거룩하며 살 수 있는 존재로 불러주신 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신분이고 내가 누구인지 하는 삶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면서 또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가정들이 많잖아요. 거기서 구별된 삶이 뭐예요? 같이 재 지낸 거예요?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같이 술 마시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거기에서 구별된 삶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그 첫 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는 다른 신 섬기지 말라 그랬대.
조상을 섬기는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축복해주고 기도해주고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 이 명절을 통해서 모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되는 삶이 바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시고 그 자리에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어, 칼럼을 올리면서 거기에서 항상 임현수 목사님 우리 그 방에다가 올리는 걸 제가 꼭 캡처해가지고 어, 말씀 올리는데 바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 그 성경이 바로 뭐라 그랬어요? 읽어본 사람. 카트 올려놓은 걸 읽어본 사람. 안 읽어봤어요? 어? 나침판이라고 그랬어. 나침판. 올리면 읽어요. 제가 그게 말씀이 은혜되는 말씀, 네? 우리가 알아야 될 말씀을 이제 올리는데 성경을 주셨는데 바로 그 성경이 나침판이래요. 나침판. 나침판은 뭘 하는 거예요? 동서남북을 정확히 가르쳐줘요. 우리가 어디 가서 바다에서든지 산에서든지 이 땅에 살면서도 내가 어느 방향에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그 나침판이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길을 가면서 내비게이션 없으면 길 가요? 내비게이션만 있어도 못 가요. 거기에다가 목적지를 적어야만이 우리가 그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졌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이고 빛이고 진리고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예수님 이름이 바로 너의 죄를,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 이렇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그 본을 보여주셨는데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귀한 부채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북한 땅에서 왜 불러냈어요? 여기서 잘 살라고요? 그냥 여기에서 더불어 어? 알라고 한 것이 아니라 저 땅에 있는 우리 에, 민족, 우리 자녀, 우리 가족, 친척, 형제, 자매들, 음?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기 위해서 그들을 이제 앞으로 가서 살릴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씀을 알게 하신, 우리가 말씀을 알기만 하면 될까요? 우리 자녀들이 말 잘 듣고 우리 저 지연이 같이 말 잘 듣고 하는 거 뭘 보고 말해요? 에? 부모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하기 때문에 잘 듣고 잘 살고 잘 세워지는 거잖아요. 오늘날 우리 마찬가지죠. 귀한 말씀, 보물이 있는데 그 보물을 터치지도 않고 그 보물을 바라지도 하지 않고 우리가 내 마음에 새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헛된 삶이에요. 헛된 삶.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 이 성경이 바로 내비게이션 같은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우리의 삶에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시고 불러주신 그 삶이 바로 어떤 삶이에요? 증거하고 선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서는 우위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이 언약과 이방이 빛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한 자들을 감방에서 나오게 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실 예표지만은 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그 빛을 하나님께서는 증거할 수 있도록 선포하는 자리에 오늘 우리를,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받고 선포하고 세울 수 있는 자리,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실 때 우리는 바로 우리는 바로 구별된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 구별된 삶이 바로 세상과 구별되고, 이 세상에는 이사 기도 속에서도 나왔지만 이 세상은 어때요? 지금 우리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여기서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감옥 들어가고 대통령이 에? 탄핵하고 서로 서로를 막 이런 이러한 모든 모습들은 바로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삶으로써 선악을 분별하면서 우리가 선악이, 우리 장교집사님 뭐라 그랬어요? 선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안 믿는가. 우리는 죄를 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다는 에? 의미에서 믿고 따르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죄를 지어요. 죄를 똑같게 세상에서 죄를 짓고 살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돌아봐요? 회개해요? 절대 없습니다. 물론 착한 사람들이 몇 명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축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구별한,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그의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올림픽 선수들이, 예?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훈련을 하는지 이따금씩 그 티비에 보면 나오잖아요. 이 세상에 썩어질 면류관을 위해서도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이 세상에서는 금메달을 누가 따요? 딱 한 사람이 따요. 여러 명이 다 안 따요. 그렇지만 우리 생명의 면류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똑같게 다 생명의 면류관을 탈 수 있도록 이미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만이 어? 생명의 면류관을 가지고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나 혼자 가야 되겠는가요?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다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되고 날마다 말씀 속에서 말씀으로 깨닫고 그 말씀으로 내가 살아내고 이웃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번에 또 세 번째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공동체의 관계 삶 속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와의 관계. 우리가 지금 이 어, 여명교회를 이루고 있는데 우리 지금 한국교회에서도 왔잖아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어떻게 살게 하라고 그래요? 더불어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 저번에 우리 유성준 목사님께서 믿음을 한마디로 뭐라 그랬어요? 기억하는 분? 믿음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관계 이렇게 말할 수 있대요. 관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데 그 관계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화목하게 될 수 있잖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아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며 긍휼을 베풀 수 있고 이런 우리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없으면 우리는 바로 혼자 살기를 좋아하고 지금 혼밥, 혼 결혼도 안 하고 이런 사이잖아요. 근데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는 삶이에요. 관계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그 능력이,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이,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두세 사람이 모인 중에 나도 있다 그랬잖아요. 너도 너희와 함께. 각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있지만은 혼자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일어나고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어질 줄, 나타나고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관계가 어떻게 좋은가. 우리 어제 어 저기 명성교회 가서 우리 설맞이 설 연휴를 같이 보냈는데 몇 개 교회 함께해서 거기서 그 저는 그 목사님이 설교하신 그 속에서 얘야 어느 고등중학교라 그랬어요? 어느 고등중학교 학생들이 달리기를 했는데 그 장애에 있는 아이가 자기도 도전하겠다 하고 나왔대요. 그러니까 성성한 아이들하고 이 장애하고 달리면 누가 이기겠어요? 불보듯 뻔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게 완전 한때 몇 년 전 일이, 오래전 일이라는데 엄청 유시했대요. 어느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막 달리기 하는데 일 등에 들어가서 그 이제 결승전에 가면 이제 일 등을 할 아이가 딱 돌아보더니 역주행해가지고 그 제일 그 장애인 아이들 도로 갔대요. 가가지고 가던 아이들이 다 돌아서서 가가지고 그 장애아를 손 짚고 같이 똑같게 그 앞에 가가지고 똑같게 선을 밟았대요. 그래서 똑같게 일 등, 똑같게 망, 어, 꼴찌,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루실 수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났대요. 이게 뭐예요? 내가 혼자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 함께, 예? 힘을 모아서. 저는 울컥했어요. 그 법. 제가 언젠가 또 이제 예하 있었는데 어느 어, 이발소에 어느 날 그냥 그 넘쳐나가지고 한 학급이 몽땅 가서 삭발했대요. 그래서 그 이발소에서 그랬대요. 아니 갑자기 왜 몽땅 삭발하는가 하고. 그래서 막 물어보면서 왜 그러는가 하니까나 처음에는 말하는데 그 선생님이 이야기했대요. 한 그 학급에 아이가 암에 걸려가지고 항암 치료하는데 머리가 다 없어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학교에 못 나왔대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 친구들이 자, 자 하나 때문에 몽땅 학교 이발소에 가가지고 삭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게 와서 똑같은 삭발이면 얘가 부끄러워할 게 없잖아요. 다른 사람은 어, 머리 있어도 나는 삭발해 머리 없어가지고 근데 똑같게 삭발하고 이렇게 한 학급이 몽땅 했대요. 이게 뭐예요? 그 속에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지만 더불어서 함께하는 이러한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뭐 많이 배운 사람 뭐 층을 가르게, 사회는 층을 가르지만은 우리는 주님 안에서 층이 있어요, 신분이 있어요, 계급이 있어요. 아니요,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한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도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정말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며 정말 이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허물이 있으면 덮어주고 기도해주고 이러한 모습이 우리가 더불어 함께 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된 삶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이 바로 이 안에서 일어날 때 이 사회는 변화될 것이고 우리 저 북한이 무너질 것이고, 예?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구나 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주실 생명의 면류관을 향하여서 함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어때요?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그냥 말씀을 읽고 산다고 하면서 함께 한다는 삶은 바로 기뻐하는 삶이고 기도하는 삶이고 가장 중요하게는 감사가 넘쳐야 되는 삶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면 큰 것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작은 것에 불평하면 모든 게 다 불평 원망이에요. 우리는 살면서 정말로 감사하는 삶. 저번에 제가 제일 일월 일일 예배 때 뭐래요? 감사일기를 쓰자 그랬잖아요. 감사일기. 하나, 내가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돌아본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감사로 항상 돌아보면 더 큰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감사가 나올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할 때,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부르짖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광야로 이끌어냈을 때 어쨌어요? 매일 만나. 그 사람 벌고 일하고 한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이스라엘 있고 떠나라 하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했었는데도 조그만 물이 없으면 원망하고 먹을 것이 없으면 불평하고 매일 만나를 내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마찬가지. 우리 한국에 우리 탈북민들은 대한민국에 와서 얼마나 우리 먹을 걱정 해봤어요? 입을 걱정 해봤냐고요? 어? 북한에서는 요 하루 한 끼를 먹을 게 없어서 다음 끼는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이렇게 걱정하며 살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땅에 와서 너무 배부르고 땅 따시고 하니까 에? 감사는 고사하고 조금만 뭐 주면 남을 누가 더 주는지 남에게 없는지 이런 걸 이렇게 마음에 새길 때가 저부터도 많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자리에 세웠어요? 왕 같은 제사장, 구별된 자의 삶, 응? 그리고 빛에 들어오게 하시고 그 빛을 발할 수, 빛을 받아야 우리는 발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진짜 믿는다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왔을 때 그 예수님의 삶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그 삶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 어떻게 나타나요? 열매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육 장 오, 육신의 열매하고 성령의 열매가 있어요. 거기에서 보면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데요. 그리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니 이들이 서로 대적하면서 너희가 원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 항상 우리의, 우리의 삶에는 성령, 육신의 욕심하고 성령의 부르심이 항상 우리가 우리 마음에 존재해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렇지만 내가 어느 것에 더 나를 드리는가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사는가 아니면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게 하셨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예수님의 삶이 나타나야, 예수님의 말씀이 나타나야 되고 순종하는 삶이 나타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육신의 일은 바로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하는 것. 이게 바로 육신의 소욕, 육신의 열매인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성령의 열매는 바로 이십이 절에 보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절제. 이것을 성령을 따라 살면 금지할 법이 없대. 나타나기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성령의 열매들입니다. 저번에 어떤 목사님이 어디서 그랬잖아요. 이리 가운데 양, 양 무리 가운데 이리가 뭐 양탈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안 나요? 처음에 몰라요. 우리가 다 같이 살면서 몰라요. 양처럼 가장하고 양이 흉내를 내면 모르는데 새끼 나보면 안다 그랬잖아요. 새끼 나보면. 바로 그 새끼가 우리 오늘 열매를 보고 아는 거예요. 입술의 열매, 순종의 열매, 삶의 열매를 보고 우리는 바로 성령의 사람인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세워주시고 거룩하게 구별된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불러주신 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그 복음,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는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우리 올해 어, 표가 뭐예요? 빛을 발하라. 아니에요. 빛을 발하라. 작년에는 서로 연합하여 어? 둘이 하나 되라 했잖아요. 그래서 빛을 발하는 것은 바로 빛을 받았기 때문에, 거룩한 빛을 받았기 때문에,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빛을 발해야 돼요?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복음 통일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사명이잖아요. 복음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바라고 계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신분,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알겠죠. 거지는 거지처럼 살아요. 짐승은 짐승처럼 살아요. 오늘날 제가 이제 이거 말씀 보면서 어, 순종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짐승과도 같다 그랬는데, 그 짐승과도 같단 말을 생각하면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짐승 키우잖아요. 애완용. 키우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떤 저는 북한에 있을 땐 그냥 어, 바깥에서 키우지 지금은 완전 집안에서 색동 옷 입히지 않게 뭐 입히지 않게 하잖아요. 물어봤어요. 왜 개를 그렇게 좋아하는, 북한에서도 그렇게 좋아했냐 그러니까 아니래요. 가성이 다 있어요. 가성이 다 데리고 왔어. 근데 개가 너무 좋대요. 그래서 내가 왜 그리 좋은가 하니까 밤에 일 갔다 오면 마누라하고 애고 내다도 안 본대. 근데 개는 막 반기면서 자기 반긴데 그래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오늘 이렇게 같이 살면서 서로 관계 속에서 없이 살면 짐승보다 못하다 했는데 짐승이 오히려 낫잖아요. 자기를 때리고 막 이래도 자기 주인을 알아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개는 자기 주인을 알아보고 막 꼬리를 흔들고 그게 너무 좋아서 키운대요. 야, 그리고 강아지를 막 아, 이렇게 안고 다니고, 에? 어떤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부모는 저기 병원에 할 수 없이 그래 병원에 보내, 요양병원에 보낼 수는 있지만은 자기 짐승보다도 부모님을 잘 공경 못한다는 거예요. 강아지를 저기 뭐야 똥 싸니까 이쁘다 하면서 그 강아지 똥은 다 이렇게 해주면서 부모는 저기다 <laughs> 맡긴다 그러시더라고요. 오늘날 우리 이 땅이 마지막 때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 세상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우리는 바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깨닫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자리에 세워야 되는 거예요. 아니, 가족에서 짐승보다 못한 가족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그 신분, 거룩한 나라의 백성처럼 우리를 귀한 그 하나님의 그 덕을, 생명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살아야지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생명으로 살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정말 감사하는 삶, 관계 속에서 세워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래야지 하나님이 기쁘신 뜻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고 드러낼 수 있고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의 열매, 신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신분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가고 세워가고 또 많은 사람들을 우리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우리의 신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감당하여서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 빛을 발하는 자, 정말 복음 통일을 위해서 날마다 준비하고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시고 구별된 삶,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삼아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같이 복을 받은 자 누구 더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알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 생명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셨사오니 그 안에서 세워지고 살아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며 세울 수 있는 이 지역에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 우리 저 북한 땅, 땅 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준비하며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여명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